시편에서는 사람을 존귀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지으셨죠. 사람은 권력을 가지기도 하고 부를 누리기도 하고 명예를 달성하기도 합니다. 존귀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존귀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점에서 한계가 있다고 시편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시편 49편 12절에 보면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다. 장구라는 것은 오래오래 계속되는 거죠. 사람의 존귀가 장구하지 못한 것은 사람의 생이 이 땅에서 언제까지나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때가 되면 생을 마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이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멸망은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소멸되고 짐승도 소멸된다는 점에서 짐승과 같다는 것이죠. 무엇을 이루고 무엇을 얻었다 해도 소멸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장구하지 못하다는 것이 존귀하긴 하지만 한계입니다. 또 하나의 한계를 시편 49편 20절에 보면 사람은 존귀하나 깨닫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요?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거부합니다. 진리를 거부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얻어야 될 것을 얻지 못하고 이루어야 될 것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것을 많은 사람들은 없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부정을 합니다. 그런데 있지요. 그게 뭐냐? 영원한 생명인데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때가 되면 그냥 이 세상을 떠나는 것, 즉 소멸되는데 그것이 짐승이 이 세상을 떠나는 것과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깨달음이 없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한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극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전도서 12장에 보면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기억을 해야 되느냐? 돌아가기 전에. 자, 전도서 12장 9절 말씀에 보면, 7절 말씀에 보면 돌아간다는 말이 두 번이 나옵니다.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그러니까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또 몸은 흙으로, 흙은 즉 땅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 육체는, 몸은 흙으로 빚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다 흙으로 가는 것입니다. 영은 그러면 왜 하나님께로 간다고 돌아간다고 되어 있느냐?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거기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불어넣으셨는데 하나님의 기운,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사람의 영혼이 되어서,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땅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원칙이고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흙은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그 사실을 돌아가기 전에, 즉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기억하는 것은 뭐를 하는 것입니까? 아까 그 두 가지 한계를 기억하라는 뜻이 됩니다. 왜 그러냐? 이 한계를 기억을 하면 대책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존귀가 장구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멸망하는 짐승처럼 되어버리는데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입니다. 나는 장구하지 못하다. 그래, 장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장구할 것인가를 기억을 해야 되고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나는 깨닫지 않고 있다. 깨닫지 못한다. 못하다. 그럴 때 이제 깨달아야 될 것을 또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해야 됩니까? 살아생전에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장구한 문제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물론 육신은 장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갑니다. 이 세상에 육신으로서 뭐 이렇게 육신을 죽지 않고 이렇게 영원히 사는 그런 존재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죠. 그러면 영원히 존재하는 것은 뭐냐? 영혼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이 살아서는 이제 살아생전에 이 세상에 살아있을 동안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 우리 신자들이 다 살아서 예수를 믿은 자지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육신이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영이 영원히 죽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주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의 영은 죽은 상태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우리 신자의 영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믿으니까 우리는 살아있는 상태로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장구한 것입니다. 장구하게 되기 때문에 짐승처럼 소멸되지 않는 것이고, 따라서 우리는 존귀한 상태를 지금도 지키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으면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것은 장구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자는 존귀를 영원히 유지하는 복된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깨달음이었습니다. 깨달음이 뭐냐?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실 때도 많은 사람들이 절대 다수가 깨닫지를 않았습니다. 깨닫지 않으므로 그들은 이제 받을 복을 받지 못하고 누릴 은혜를 누리지 못한 그런 경우를 성경에서 많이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내게 무엇을 가르치는지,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한다면 그 사람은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 깨닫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자, 깨달으면 어떻게 됩니까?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이 되는데, 깨달으니까 멸망하는 짐승과 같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존귀가 영원히 유지가 된다. 우리의 존귀가 영원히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랑스러운 존귀, 이 복된 존귀를 우리는 계속해야 되고 영원히 우리의 것으로 또 우리의 지위로 우리는 누리고 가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장구가 필요합니다. 장구는 영원히 사는 것인데 예수를 믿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래서 장구한 존재가 됩니다. 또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진리가 우리에게 딱 이렇게 주어지는데 진리를 거부하거나 진리를 부정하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따라 살아가고 또 말씀을 떠나기 때문에 결국은 깨닫지 못함으로 뭐와 같이 됩니까? 우리의 존귀는 무너지게 되고 멸망하는 짐승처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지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시고 꼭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을 깨닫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정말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다 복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이 자랑스러운 존귀함을 언제까지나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유지시켜주는 것이 뭐냐? 말씀을 깨닫는 것입니다. 꼭 존귀하게 끝까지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